이 단어를 뭐 여러분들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네필림 치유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입니다. 첫 선교지 나갔습니다. 네피림 문화를 치유한 겁니다. 그렇죠? 그게 바로 무속인 하나 나오잖아요. 거기에 흑암을 꺾은 겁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여기서 키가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아닙니까? 네피림 환자를 치유한 거예요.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은 귀신 들려 점치는 사람이에요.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보세요. 거기서 뭐 합니까? 네피림 후유증으로 온 병이 너무 많아. 치유전도를 따로 해야 될 이유입니다. 요 세 개를 보세요. 치유전도를 따로 해야 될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하니까 굉장한 영적인 축복이 일어나고 변동이 일어나요. 단순한 전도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거. 치유팀의 키가 뭔지 압니까? 돌아온 무속인입니다. 그들이 사명자입니다. 이 네피림으로 시달리는 사람에게 이 사명자를 붙이는 겁니다. 이거만큼 하나님 기뻐하실 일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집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남해 임마누엘 교회 강정연 집사입니다.
네, 아유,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저도 반갑습니다.
네.
<laughs>
가정에서부터 이렇게 무속 배경에서 또 신을 받아서 무속을 하셨다고 이렇게 방금 말씀 주셨는데 자세히 한번 말씀해 주실.
네. 음, 예. 어, 저는, 어, 어렸을 때부터 뭐 팔자가 세니 우짜니 하면 그런 소리 너무 많이 듣고 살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거기 이제 영적으로 칠성줄을 타고 왔대요. 그런다고 뭐 꼭 뭘 해야 된다 하면서. 그런데 그 중에 또 아버지까지 아파가지고 그럼 이제 아버지를 신을 받으라는 게라. 그러니까 남자가 받을 수가 없다고 이제 하다가 하다가 결국 이제 엄마가 그 신을 이제 할 수 이제 몰아서 받는다고. 그런 이제 내도 이제 사주가 세고 안 좋다 하면서 그래가지고 뭐 딸까지 줄 거 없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내가 제일 좀 안 좋았던가 봐요. 그러다 보니까 나 이제 결코는 뭐 이제 팔자가 세니까 시집을 늦게 가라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집을 실제 안 갈라 했어. 안 갈라 했는데 그 이제 못 이겨서 이제 시집을 간 기지. 간 집에 그 집 가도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 시어머니까지 신병이 와가지고 평생 구슬하고 살고 있는 거라요.
네.
이놈 귀신이 엎친 점에 겹친다고 나한테까지 완지 와가지고는 시집 가는 그 해부터 내가 막 아프기 시작한 거라요. 아무것도 안 먹여요. 먹으면 올리는 거라. 그런데 또 병원에 가가지고 주사를 맞으면은 그때 혈관도 잘 나왔어요. 주사 혈관 딱 주사 맞으면은 딱 세 방울 들어가면 이가 띵띵 부어버려요. 그러면은 또 못 오니까 열이 났다가 추웠다가 하니까 결국은 이제 그 병원에서 이제 이 남의 그 병원에서는 말, 아, 이 장티푸스가 걸렸다고 내보고 열이 갑자기 났다가 추웠다가 그 막 오만 걸 하니까 우리 보건소에서 와가지고 내가 장티푸스 걸렸다고 병원에서 내를 단독으로 이리 장티푸스니까 전임이 심하다 하면서. 그런데도 전혀 나는 아무 이상이 없어. 좀 있으면 추웠다가 뜨겁다가 그런데도 약을 먹어도 올리는 거라. 그래가지고 결코는 이제 약도 결코 못 먹고 뭐 넘어가야지 먹지요. 그런데 진짜 너무 비성이 말리니까 하다 하다 하는 게 진짜 내가 삼 개월까지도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그런데 막 빼빼 애비가 막 애비지 아무것도 막 그런다고 딱 죽어버리면 됐겠는데 죽이지도 않아요. 거기 순간적으로 이제 팔을 우리가 이렇게 꼬이면은 이리 까베기치 꼬입니까?
네.
절대 안 꼬이지. 근데 순간적으로 다리하고 팔하고 이렇게 딱 세 번을 딱 꼬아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지금 꼴락해도 안 꼬이거든요. 꼬이면서 탁 눕혀버리는 거라. 눕혀놨는데 아무 정신이 없었는데 그 순간 내가 좀 어디로 갔다 왔는가 봐요. 몸은 이게 누워있고 이제 혼은 잠깐 나갔다 왔는데 어 근데 거기 내는 뭐 하늘나라인지 어디 뭐 천국인지 지옥인지 솔직히 모르겠고, 근데 그 순간을 보고 와가지고 눈을 탁 뜨는 순간에 막 팔다리가 이리 아프더라고요. 이제 그걸 그래 이제 일을 아무리 풀락해도 안 풀리지더랍니다. 그런데 정신을 이제 그 하루 만에 정신이 드니까 그 이제 그 뒷날 돼서 그러니까 이게 다 그럴 때부터 말이 저절로 딱 트이면서 그만 네가 제자야, 네가 나를 배반하려고 절대 니는 내 떠나서 못 산다 하면서 그럴 때 보면 말을 얼마나 하면서 눈은 뜨면은 보이는 게 앞에 한정이 딱 보이고 막 백밖에 안 보이고 삼밖에 안 보이고 근데 절대 눈을 못 뜨게 하더라고요. 눈을 딱 감겨 놓고는 온 세상을 다 보여주는 거라. 그러면서 진짜 말 그대로 뭐 번개불에 콩 볶아먹식으로 안, 눈 감고 내가 안 가본 데가 없어요. 그러면서 내일은 또 순간적으로 내일은 어디서 무슨 손님 올 거다. 손님 온다 그러면은 거기 아가 같이 이제 그 한 손님이 이제 그 저기 물으러 오는 게라. 이제 말이 이제 한 사람 두 사람 아이고 누집에 누집 각시가 막 아이고 막 지금 막 신이 와가지고 어쩐단다 이제 소문이 소문을 막 내가지고 오니까 그러니까 아유 또 이제 우리 엄마가 결코 나와가지고 그만큼 못 받고 내가 다 받았더니 결코는 니한테까지 갔다면서 우리 엄마가 와가지고 태산 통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받고 싶어 받은 건 아닌데 그래서 내가 그걸 볼 때 참 내도 많이 울고 우리 엄마도 많이 울고 그러면서 근데 내가 이제 신이 괜히 너무 높다 보니까 우리 엄마가 이제 어 도저히 이걸 어떻게 감당해야 되겠냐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 뭐 같이 다니던 그 상주에 이제 목 이리리 뜬 할매가 있거든요. 이제 그 할매한테로 얘기하니까 이 가수 나는 어디 저기 큰 데로 나가야 된다. 막 이게선 도저히 안 된다. 너무 커서 안 된다. 이제 그래서 하길 나는 뭐 크고 작은 거는 전혀 모르는 거고. 그런데 일단 시킨 대로만 해요. 하고 나면은 뒷날 되면은 어디서 어떤 손님 오기다 하면서 그러면은 진짜 그게 같이 따라온 사람이 알을 손을 잡고 들어오는 게라. 왜 알을 듣고 들어오는 게 나 누구 없어 보면 아무도 없어. 그런데 그 영혼이 따라 들어오는 거라. 얼굴에 점 있는 것까지 보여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애인데 이런 할매가 이리 오네. 그렇고면 아이고 저기 친정 엄마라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리 들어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나는 이제 그게 어 처음에는 아무 짬도 모르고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또 뭐 산에 또 뭐 이제 이 선녀가 무조건 이제 옥황상제 딸이 돼서 지는 와서 지는 이 업무를 다 마쳐야 된대요. 그런다고 화장도 하지 마라. 세수는 얌치게 하면서 옷은 입으라는데 얼굴에 바리는 것도 못 바리게 하더라니까요. 냄새 나는 것도 싫어하고 누가 술 먹고 담배 피우면 그뭐 막, 막, 막 올라올락하고 근데 술 담배 하는 것도 옆에 하는 사람들도 그리 싫어하고 그러면서 자기는 이제 뭐 선녀가 돼서 옥황상제 딸이 돼서 너무나 지는 고귀하대요.
네.
그,
그 누가 그 옥황상제 딸이 누구예요?
거기 이제 막 거기 귀신이지.
아,
그 귀신이 나한테 와가지고 내가 내 입으로 막 이제 하는 거라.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옥황상제 딸이 지가 그니까 지 밑에 이제 그 장군이 있대요.
네.
그러면서 제 차는 이제 뭐 남자가 하나 온다고 또 이래 가지고 또 뭐 같은 진짜 뭐 장군 옷까지도 입고 막 이리 놀 뭐 있고 모자까지 쓰고 해가지고 거의 그대로 보이면서 들어오는데 막 사람 몸이 뭐 지지가 지지는 게라. 그러면서 남자 소리로 크게 내면서 내가 어느 장군이다면서 야 진짜 너무 기가 안 차도 그래 안 찰 수가 없었어요.
아, 집사님이 목소리에서 장군 소리가 나온다.
예, 예. 처음에는 아주 곱게 나와요. 그런데 장군 신이 와서부터는 목소리가 엄청 커지면서 굵어지고 이 세상에 내 외에는 아무도 없어 그러면서 그냥 막 거기 이제 목소리 크다 보니까 내가 갈수록 더 커지는 기라. 그만 누구 오면 완전 의학적으로 딱 눌려야 되고 너희 집에 무슨 일 언제 뭘 생겨 그렇고 바로 생기는 기라. 그러니까 이제 우리 언니도 지금 이제 근사로 그 있지만은 네 말을 때마다 무섭다. 마르고 나면은 꼭 거기 맞아 떨어지게끔 하고 사, 사고가 안 날값에 사고가 딱 나게끔. 그래서 아, 이 말이라는 것이 내가 해서 하는 게 아니고 내 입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니까 할 수 없이 했지만은 그 말이 진짜 무섭다. 그런데 뭐 누가 몸이 아프다 그러면은 뭐 이제 이리 뭐 굿을 해라 이리 막 건다니까 내가 돈이 없다 보니까 오는 사람한테는 내가 돈을 많이 요구를 못 했어요. 그 대신에 내가 니를 부자로 만들어 줄게.
항상 부자로 만들어 준대요. 근데 뭐 실제 부자는 안 만들어 주대요. 음.
아, 그렇게 이, 지금 말씀하시는 게 다 귀신이 지금 집사님께 얘기하는 내용이네요.
예, 예. 그러면서 내가 최고의 부자, 부자로 만들어 줄게 그러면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산에 내가 산 안 댕기 본 데가 없어요. 그래도 그 생활을 해가면서 사는데 일본으로 한 번은 진출하자 하더라니까요.
아, 그 일본으로 진출하자고 한 게 누가 얘기하신 게 아니라 귀신이 이렇게.
왜 귀신이 그러지요? 내가 뭐 일본을 어찌 압니까? 일본만 건 그럴 때마다 일본 돈이 되게 비쌌어요. 그럼 한 삼 년만 벌어오면은 돈을 어마어마하게 해가지고 뭐 복지관도 짓고 최고로 부자로 만들어줄게. 자, 그러면서 가자 하는 게라. 거기 누가냐면 거기 이제 하늘의 천사가 거기 이제 옥황상제 딸이라 하면서 거기 거길래 아 그래 그러니까 그러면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나도 이제 순간적으로 돈 욕심에 돈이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 돈, 욕, 돈 욕심에 그럼 나도 그럼 간다 그랬는데 가는데 그냥 가면 안 된대요. 일본이 엄청 신들이 걷는데 그 가면 그 신을 이겨내려고 하면 장군 신하고 같이 가는데 이제 변, 이렇게 내가 바뀌어야 된대요. 그래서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데니까 눈썹이 하얗게 해가지고 눈썹이 길어야 된대요. 그래 도사그체가 가야 된다. 어차피 도사지만은 그 이제 일본 사람들은 눈으로 보는 걸 좋아한답니다. 그 이제 그 귀신 말이. 그런데 눈으로 보는 걸 좋아하니까 그거 가면 돈을 많이 버니까 눈썹을 길게 해가지고 근데 눈썹 긴 거는 상관없는데 허옇게 해가지고 눈썹이 길어야 된대요. 그래서 이제 나는 그것도 순간적으로 아 그럼 그걸 하지 했는데 한 것이 진짜 딱 삼 일 된게나 검은 눈썹이 없고 흰 게 싹 올라오는데 눈썹이 하루하루만 길어지는 거라. 어 진짜 그걸 그걸로 이렇게 본다 보니까 엄마야 내가 소름이 돋는 거라 얘. 그래서 뭘 그냐면 옛날 우리 전설의 고향 보면은 백년문 예고 보면은 눈썹이 허옇게 막 해가지고 오는데 히히히 하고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내가 하는 그 귀신은 히히히 하는 그런 귀신은 아니에요. 근데 선의 귀신인데 나를 그런 식으로 만들더라니까요. 그래서 그 순간에 아 나는 안 해. 나는 돈도 싫어. 나는 마귀 같은 내 행사는 싫어. 나는 아, 일본 안 갈 거야. 그러니까 니 돈 좋아해 싫어해 묻더라고요. 돈은 좋지. 그럼 일본 가야지. 근데 난 이 모습으로는 안 가. 이 모습 아니면 지도 안 간대요. 그래서 나도 안 가니까 니 안 간 것도 내가 니를 갖다 진짜 마귀를 만들어줄게 하는 거라. 얼마나 괴롭힘 주는지. 그래서 나도 그럴 때 내가 모셔놓은 걸 내가 내 손으로 떼 부숴버렸어. 나를 갖다가 마귀 그래 내가 어차피 마귀 돼 볼게. 어차피 마귀 되니까 한번 그 해보자 하면서 살, 그 모셔놓은 걸 죄다 부숴버리고 말았어요. 하니까 애를 갖다가 딱 치는 게라. 이제 아들내미를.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집 신랑이 이제 지금 이제 돌아가셨지만은 우리 집 신랑이 사람이 좋으면 참 좋아해요. 이 귀신이 이제 니 맛 좀 봐라 그러면서 나를 거치면 됐긴데 아들하고 이제 남편을 이제 이렇게 거친 거라. 그래 도저히 병원에 가도 안 되지. 그래서 또 다시 빌면서 내가 잘못했다고 빌면서, 근데 나는 일본을 안 간다. 일본 내 이 모습으로 안 갔는데 눈썹이 진짜 그 중에 이제 눈썹이 한참 질어 놓더니 일본 안 간다 하니까 알았다고 하는데 그 뒤로 눈썹이 그어서 딱 중단을 하는 기라. 생거는 절대 꺼미지게 안 해줘요. 근데 주름도 안 펴줘요. 그러더니 그 길로 그냥 내가 이제 포기를 했어. 내가 졌다. 내가 진짜 니한테 졌다 하면서 또 모셔놓고 너 혼자서 내가 북치고 장구치고 깽, 깽미 두드리고 내가 다 하고 또 할 수 없이 또 모셔놨네. 근데 엄마하고도 신을 가지고 많이 싸움했어요. 내가 엄마한테 이겨내는 거라. 그래도 나는 딸인데 내가 안 이겨냈긴데 엄마 신은 몰짱형기라. 그래가지고 내가 나중에 막 <laughs> 언니하고 머리채를 잡고 싸움까지 했어요. 그래서 나한테는 아무도 이겨내질 못해. 아, 그런 게 이게 이겨내지 못하니까 내가 이제 이게 신이 너무 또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 내밖에 없다 하는 것을 계속 신이 자꾸 이게 막 이 마귀가 자꾸 이제 높이는 게라. 근데 물을 오는 사람마다 뭐 우리 아버지가 우찌 죽었냐 이제 그 죽은 사람 이름까지 가르쳐내는 게라. 그 귀신이 나한테 있는 귀신이 그 너 뭐 누군지 그 손주까지 이름을 이제 들미게 그러면은 다 놀라는 거라. 그래서 우찌 알건데 게 우리 아버지가 우찌 돌아가셨는데요. 그것까지 전부 다 내가 그걸 다 해줘야 되는 거라. 약 먹고 죽은 귀신은 정말 못 견디겠더라고요. 냄새를 피우면서 입에 개벗걸 내면서 막 그러면서 그건데 내가 진짜 이러다 질기 죽겠다는 게 이제 우리 집 신랑이 그만 때리쳐비라 나중에 때리쳐비라 우리 집 신랑한테 때리쳐비라 한다고 이제 이게 또 해코지를 하는 거라요. 그런데 아 내가 진짜 귀신 노릇 안 되겠다면서 내가 남녀 호령게 했다 아닙니까? 그 귀신 뗄라고 거의 십 년 넘게까지 허댕기도 남는 거는 내가 이제 힘들고 내가 자꾸 이게 그 물리는 게 물러지다 보니까 귀신은 다 다른 귀신이 또 들어오는 게라요. 어 그래서 뭐 또 이 귀신이 들어오고 저 귀신이 오고 나중에는 우리 신우가 죽은 신우가 있는데 이제 마지막에는 우리 죽은 신우까지 나한테 온다 하면서 오는 게라. 그래서 언니야 내가 이리 이리 공부를 하고 왔다. 뭐 칠성 공부해가 왔다. 뭔 공부해가 왔다. 아 진짜. 그래서 나중에는 내 작은 몸 하나에 귀신이 진짜 열두 귀신도 더 많이 들 모이더라. 그래가지고 온 세상 거는 다 보이고 오는 사람마다 다 오는데 그래서 나는 이제 어 실제 내가 교회를 옛날에 한번 가려고 생각했어요. 했는데 내가 무속할 적에 업교에 다닌 사람이 잘 아는 사람이라 나한테 물으러 오는 기라. 그런데 주로 보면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 십자가 보인다 합니까?
네.
나는 전혀 안 보이더라고요. 안 보이기 때문에 아, 교회도 별 볼 일 없네. 나는 그렇게 돼버렸어요. 그런데 나중에 또 목사라고 왔는데 이제 그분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신천지 다니신 목사더라고. 그런데 목사까지 와가지고 어느 방향으로 가면은 이제 이렇게 내가 이렇게 교회를 이라 개척을 하려고 하는데 되겠냐 그런데 전혀 십자가 자체가 없어. 지금도 남의 교회 댕기고 있어요. 그런데 그 권사가 와가지고 아이고 딸내미가 딸만 그 집에 아홉이라. 근데 막둥이 딸이 그래 아파 샀는데 이제 다 이제 너무 열심히 이제 예수를 믿는다 하더라고요. 교회를 너무 열심히 걷는데 막둥이 딸이 병원에 가도 변명이 안 났는데 그걸 오직 꿈이 안 났는데 너한테 소문을 내지 말라는 기라. 소문 내면 안 된다고 그러면서 내보고 절대 말 내지 말고 내가 살짝이 안 닦는 기라. 그래 살짝이 안 닦는데 보니까 할매가 그 저게 다른 손녀를 하나 데리고 오는 게 보여요. 그래서 왜 삼대 할매 밥을 안 줬는데, 이제 나도 모르지. 거기 그 왜 밥을 안 줬는데 할매가 배가 고프니까 야를 만지고 거치고 어, 곱다고 하고 밉다고 때리고 한다 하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해서 그 집에서 내가 이제 상 하나 차려서 비락했어. 비락해 나는 교회를 가니까 안 된대. 근데 돈을 주긴 깨나 그러면 돈을 달라. 그러면 이제 시장 볼 돈을 주는 게라. 그래서 그걸 이제 산반 물반 이제 물도 내려오고 산 그 된 그게 이제 가가지고 뜨고 해가지고 그럼 내가 해줄게. 그래가지고 이제 돈을 그때 이제 그때 이제 얼마나 받아놓은 거 하여튼 몇만 원을 받아가지고 시장인데 절대 지를 아는 사람 누구한테도 이걸 비밀을 해달라고 신신당부를 하는 거라. 아이고 그래 하지요. 그래 그렇게 하면서 이제 내가 이제 <laughs> 그 산반 물반 간 데서 이제 빌어주고 그러는데 나중에 만나서 딸이 웃더니까 아이고 진짜 거짓말 같이 좋아졌다 해요. 그래서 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어차피 물으러 오고 그러네. 어, 그래서 나는 교회를 난 솔직히 시시하게 봤어요. 아주 시시하네. 역시 그렇고 하면서 <laughs> 그럴 때 이제 어, 내가 힘들었지만 내가 이제 그, 그 뭐 남이 허런 게 그 학교라고 때로 간대. 그가 역시나 귀신은 더 덤비더래요.
그러니까 이제 귀신 좀 떼보려고 갔는데 더
예, 더 와요. 내가 너무 귀신한테 너무 대해가지고 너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그래 그러면 내가 대순질레 한번 해볼게. 공부도 해볼게. 그래가 대순질레 동생 구하러 들어간 게 내가 이제 그 빠진 기라. 그 빠져가지고 하면서부터 엄마도 불러드리고 이제 언니도 불러드리고 막 전부 다 다 이제 또 불러드린 기라. 대순지를 다 집어넣고 난게나 이제 엄마가 몸이 다 이게 병이 앞이니까 아, 안 되겠다니까 언니가 하는 말이 엄마 그러면 교회를 한번 가봐라. 그러니까 왜 그 저기 지금 교회가 부산에서 그 이제 그 남해에 교회가 하나 이리 왔는데 어차피 또 이제 다락방 교회라고 왔답니다. 그런다고 그리고 우리 엄마를 좀 데리고 가라고 이제 그렇게 했대요. 그러니까 나 교회 막 생기자마자 바로 이제 우리 엄마를 한번 이제 전도를 해가지고 땡겼거든요. 그리 땡기다 보니까 엄마가 허 보니까 이제 많이 좀 좋아진 게나 집중으로 나한테로 오는 기라.
누가 어머니 전도하셨
미조의 그 저 정, 그 저기 정집사라고 거기 돌아갔었어.
어떻게 아는 사이시죠?
그 동네에 미조.
같은 동네 이제 아는 이웃.
네, 예, 이 사람인데 그런데 미조가 교회가 두 군데 있거든요. 두 군데 있어도 복음은 전혀 없고 우리 엄마를 자꾸 교회만 오이라고 이게 말씀이 없는 게라 자꾸 교회만 이렇게 해도 우리 엄마가 이상해. 그럼 교회를 한번 가볼까. 우리 언니가 그 교회 말고 그 요쪽에 그 저기 뭐고 정집사 가는 그걸 한번 가보라고. 이제 언니는 가다 않으면서 먼저 엄마를 먼저 이제 보낸 기라. 나는 그 대순진리 댕길 때는 기도가 진짜 우리가 교회 댕긴 사람은 대순진리 댕긴 만큼 기도한 것도 뭐 진짜 응답 뭐 안 받지는 않을 깁니다. 정시에 기도 한 시, 뭐 일곱 시, 네 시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한 네 번, 네 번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엄마가 들어오는 기라. 우리 엄마하고 이제 이 정집사라고 사람 들어오는데 엄마 또 뭐로 오는 거 그러니까 그만 예수를 믿어라. 내도 니 따라서 대순진리 가봤다 아이가. 내 살림 다 넙혔다 아이가. 내가 좀 아무것도 안 건데 내가 그나마 일이 많이 좋아졌다 아이가. 그렇게 하는 거야. 우리 엄마한테다가 내가 되게 그러면서 막 어? 조상이 최고지 뭔 소리 그건 서양 귀신이지 하면서 그 사람 있는 데서 내가 되게 막말하게 해줬어요. 그럼 다음에 한번 올게 그러면서 다음에 올 것도 없어요. 그렇고는 엄마를 그래서 내가 그 교회 그 빼내려고 다 보고 내가 너무 그랬어요. 그런데 하면서 살짝이 엄마 집에 가. 가면 엄마가 있으면은 내가 엄마한테 엄마 몸 지금도 아프지? 역시 교회 가도 안 돼. 대순진리 와야 돼. 그러면서 이렇게 우리 언니가 또 와가지고 우리 언니가 와서 방해를 해. 그래서 엄마가 우리 엄마 화장실 간 새에 유 목사님 테이프를 막 이십사 시간 돌려놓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듣기 싫더라니까요. 그래서 그 막 그 제사 이야기 뭐 하면은 내 유 목사님 우리 엄마 방에 가면 테이프가 이만큼 쌓이가 있어요. 진짜 너무 많이 쌓이가 있어. 그래가지고 막 우리 엄마 머리를 막 얼른 가방에 집어넣고 먼저 머리는 쪽에 있다가 테이프 돌아간 거는 줄줄줄 빼가지고 그래 가져와가지고 때려 부숴버리고 갖다 버리고 막 그래 했거든.
그렇게 다시 이렇게 하시다가 그럼 복음을 받으시게 된 계기는 언제?
음, 계기는 이제 내가 이제 장 우리 엄마 말이 그러대. 그만 교회로 가 오니까 제사도 없고 너무 편하다. 그만해라서 내가 장하는 말이 엄마 내가 교회를 가도 나 엄마 다니는 교회는 절대 안 가네. 내가 장담을 했어. 엄마 다니는 교회는 너무 심해. 왜? 그 흑암 끊는 것이 그리 나한테 있던 그 흑암이 제일 싫어했거든. 그러니까 그 교회는 절대 안 가. 나는 가면 성당을 가지 안 가. 내가 장담을 하면서 우리 엄마한테 갈 때마다 그 소리를 했어요.
그래서 아, 그렇게 난 내도 엄마 된 교회는 절대 안 가. 내가 이제 그러면서 딱 자르면서 이제 내가 뭐 집으로 왔어요. 와가지고 이렇게 우리 시어머니는 시어머니대로 너무나 사람 힘들게 하지. 신랑은 신랑대로 술 먹고 하지. 도저히 안 되겠는 게라. 그래서 내가 아, 이제 우리 엄마 하는 그 생각이 나서 그래. 내도 뭐 하나님을 한번 믿어보자.